자, 먼저 우리 페이커상 우리 누굴 것 같아요? 모르겠죠? 우리 고유찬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잘 들어주세요.
자, 상장 페이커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고유찬. 이 사람은 쉬는 시간에 엄청난 게임 실력으로 주변의 눈을 즐겁게 하여 이 상장을 수여함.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은 정감 가는 말투상. 자, 누굴 것 같아요? 모르겠죠? 자, 우리 고병식 씨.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상장 정감 가는 말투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고병식. 위 사람은 작업장의 큰 어른으로 평소 정감 가는 말투로 듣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 비트로, 비트를 반으로 쪼개상 우리 고도윤 씨. 상장 비트를 반으로 쪼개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고도윤. 위 사람은 평소 말을 할 때 빠른 속도로 엄청난 딕션으로 귀에 말을 쏙쏙 꽂히게 해주어 우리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권미영. 자, 다음은 단결상. 아, 저 멀리 계시네요. 우리 권윤희 씨.
단결상.
네, 천천히 나오세요.
약간만 비켜줘요.
상장 단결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권윤희. 위 사람은 지나가는 작업장 선생님에게 각 잡힌 경례를 보여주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윤희 씨 들어가기 전에 단결 한번 보여주고 가세요. 아, 자, 다음은 조용한 헌신상. 어, 저 끝에 있는 우리 김성주 씨 앞으로 나오세요. 상장 조용한 헌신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김성주. 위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지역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은 인간관계의 대상. 어디 계시죠? 우리 최원범 씨. 상장 인간관계의 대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최원범. 위 사람은 친화력이 넘쳐 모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임으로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 상은 우리 배려의 아이콘상이에요. 배려를 엄청 잘하시는 우리 한평일 씨. 자, 상장 배려의 아이콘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한평일. 위 사람은 항상 남을 배려하며 양보하는 마음을 가졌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자, 다음은 우리 반응의 천재상. 여기 빨간 옷 입고 계시는 우리 심지선 씨. 자, 상장. 자, 반응의 천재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심지선. 자, 위 사람은 언제나 적절하고 센스 있는 리액션을 보여주어 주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은 발롱도르 말고 우리 안롱도르 어딨죠? 네, 진프 씨 앞으로 나오세요.
알롱도롱.
자, 상장 안롱도르상 우리 하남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안진수.
안동.
위 사람은 축구를 사랑하고 해외 선수의 모든 정보를 깨고 있을 정도로 축덕이기 때문에 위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민영. 박수. 자, 다음은 우리 츤데레상. 아, 윤성준 씨. 네, 우리 윤성준 씨. 상장 츤데레상 하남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윤성준.
뭐? 침대.
자, 위 사람은 평소 차가운 모습이지만 결국 츤데레 매력을 뽐내며 주변을 행복하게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민영.
아이고.
박수. 자, 다음은 자, 우리 글자의 미소상. 글씨를 엄청 잘 쓰시는 분이에요. 우리 이윤성 씨. 상장 글자의 미소상 하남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이윤성. 위 사람은 아름다운 글씨로 모두를 미소 짓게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민영. 박수. 자, 다음은 작업의 달인상입니다, 여러분. 자, 이은민 씨. 자, 천천히 나오세요. 자, 상장 작업의 달인상 하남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이은민. 자, 위 사람은 평소 작업 속도와 완성도가 뛰어나 타의 모범을 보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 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민영. 박수. 자, 다음은 저 멀리서 우리 동영상을 찍고 계시는 우리 원년 멤버상 이재현 씨. 자, 나와서 찍어주세요, 우리 재현 씨는 네, 가서 재밌게 자, 상장 원년 멤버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이재현. 자, 위 사람은 센터가 건립되었을 때 당시부터 속해 있던 원년 멤버로 이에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은 우리 하이상 인사를 아주 잘하시는 우리 이정윤 씨. 네, 이정윤 씨. 네. 천천히 조심히 오세요. 아, 우리 정윤 씨 감정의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자, 상장 하이상 우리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이정윤. 이 사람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손을 들어 올려 인사를 하여 반가움을 표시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자, 다음은 비슷해요. 이 상이랑 우리 안녕하상 우리 장신혜 씨. 자, 상장 안녕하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장신혜. 위 사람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인사를 하여 반가움을 표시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자, 다음은 환영상 우리 우대훈 씨. 네. 천천히 나오세요.
이 배수로 울어요. 이 배수로 울어요.
상장 환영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오대훈. 자, 이 사람은 언제나 악수로 사람을 환영하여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자, 다음은 우리 센터에서 흥이 가장 많으신 분이죠. 우리 정용기 씨. 우리 흥왕상 나오세요. 자, 상장 흥신 흥왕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정용기. 위 사람은 넘치는 흥을 주체하지 못해 흥을 주도하며 모두를 즐겁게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아, 그러면 동영상.
자, 여러분 남은 상 못 받으신 분들 이따가 우리 시장님 오셨으니까 시장님 격려사 듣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자, 이번 상은 우리 세, 센타상 우리 정은진 씨. 자, 시장님께서 격려사 해주십니다. 자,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정은진. 자, 위 사람은 올겨울 사십칠 센티미터의 기록적인 폭설에도 작업장에 정시 출근하여 이 상장을 수여함. 자, 사진 좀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은진 씨와 같이 함께 출근하신 우리 정은주 씨. 우리 은주 씨 정홍길상.
네 언니잖아.
자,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자, 위 사람은 올겨울 사십칠 센티미터의 기록적인 폭설에도 작업장에 정시 출근하여 이 상장을 수여함. 자, 박수. 다음은 우리 은둔 고수상 저기 숨어 계신 우리 조경재 씨. 자, 자, 우리 은둔 고수상 조경재 씨. 자, 상장 은둔 고수상 조경재. 위 사람을 평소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지만 사실은 대단한 작업 능력을 가진 은둔 고수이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박수. 네. 자, 여러분 시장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도전의 아이콘상 정호종 씨. 호종 씨 나오세요.
호종이 오빠.
호종이 친구.
귀 안 들려서 뭐라고 해야 돼?
잘 가세요.
자, 도전의 아이콘상 우리 상장 우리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정호종.
호종.
위 사람은 절대 멈추지 않고 역시 도전하여 타의 모범이 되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자, 다음은 우리 미소가 아름다우신 우리 햇살 미소상.
예?
저 끝에 있는 최민지 씨.
민지, 민지 나와. 민지 나와.
하루 종일 집에 있었잖아, 최민지 그새.
민지.
관계 때문에. 응. 관계 때문에. 아까 나한테
자, 상장 햇살 미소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최민지.
집에 있었잖아.
자, 위 사람은 햇살처럼 따뜻하고 밝은 미소를 가져 보는 이의 눈과 마음을 즐겁게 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우리 민지 씨 일 년에 한번 미소 한번 보여주면 안 되나요? 미소. 네, 감사합니다.
음.
다음은 우리 연기력이 뛰어나신 우리 백상예술대상 누굴까요?
미소. 예? 예?
우리 앞에 계시네, 지근태 씨.
아이고.
자, 백상예술대상. 자, 이 사람은 넘치는 감수성과 그에 따른 감정 변화로 보는 이의 마음까지 뛰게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자, 우리 센터에서 잠이 가장 많은 사람이 누굴까요?
다음. 뭐야?
우리 잠자는 숲속의 왕자, 우리 황신 씨.
왕자. 뭔데?
자, 황신 씨. 잠자는 숲속의 왕자상.
동해, 동해요.
자, 상장. 자, 잠자는 숲속의 왕자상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황신.
아, 왕자. 아이고, 왕자. 저리
위 사람은 다른 일과 견줄 수 없는 수면력으로 숙면을 취해 남다른 컨디션으로 작업에 몰두하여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은 우리 이 층 작업장의 위생을 지키시는 우리 청결의 수호자상, 우리 홍성균 씨.
자, 상장 청결의 수호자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홍성균. 위 사람은 이 층 작업장의 위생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가져 항상 청결을 유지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보지 않은 생각들잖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여기가
자, 다음은 우리 소독바라기상, 우리 소독 작업을 가장 좋아하시는 김진영 씨.
봤는데 사회복지 있다 보니까 계속 보잖아요. 후배들 애들 뭐 저기 환경미화원도 많이 빠져갖고 지금 또래 애들 친구들
상장 소독바라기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김진영.
환경미화원 현우랑 현우
위 사람은 소독 작업에 엄청난 애착으로 소독 작업이 있을 시 입이, 입이 귀에 걸리는 행복한 모습을 선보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아들 잘 키웠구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아, 아침에 뭔가 이렇게 딱 얼굴 쳐갖고 이제 보면 어, 어, 맞나 싶은데. 이것저것 하니까
자, 다음은 축가의 여왕상 우리 박소희 씨.
그래도 보지 않아서 보니까 아주 명함
아, 너하고 동갑이지?
상장 축가의 여왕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박소희. 위 사람은 목에서 흘러나오는 천상의 하모니로 모 선생님의 결혼식에서 하객들에게 감동의 눈물을 흘리게 하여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예. 예, 전화를 안 받으세요?
박수.
아, 저 요새 뭐, 이런저런 안 해서 하고 있는데. 예, 예.
자, 우리 일 층 비누팀의 건조기를 담당하고 계시는 우리 건조기의 달인상 어디 계시죠?
아, 청암동, 예, 예.
박영실 씨.
그렇죠. 청계천 정쪽으로 있으니까 그쪽으로 하시는 방이 또 편하시죠.
자, 상장 건조기의 달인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박영실.
그러니까는,
자, 위 사람은 비누팀 모든 빨래 건조를 담당하여 작업의 질을 높여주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아, 지금 거기 네이버에다가 천안, 천안 힐링센터 치시면은, 예, 거기 아마 연락처랑 뭐 정보 뜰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예, 근처에서 연락하시는 게 빠르죠. 예,
자, 이번에는 한국의 남자를 우리 한국의 남자로 고치는 우리 박수진 씨, 한국의 남자상. 자, 상장 한국의 남자상. 위 사람은 가수 박상철 씨의 한국의 남자라는 노래 가사 중 항구를 한국으로 천상의 가사를 창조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한국, 한국나라? 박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은 우리 사랑의 보살핌상. 우리 센터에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호림씨.
나가. 나가.
송오리.
송엄이.
자, 상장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송호림.
송엄이.
자, 위 사람은 모든 이에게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을 전하여 이 상장을 수여함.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우리 센터에서 애교가 가장 많으신 분이 누굴까요?
예? 애교?
애교.
애교? 뭐?
우리 애교 폭발상 우리 신보영 씨.
뭐? 애기? 애교? 애교?
자, 상장 애교 폭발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신보영. 자, 이 사람은 폭발적인 애교로 주위를 항상 즐겁게 만들어 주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아이고, 웃기네. 애교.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우리 보영 씨 들어가기 전에 애교 한번 보여줘요. 애교. 귀여운 애교.
아이고.
네.
예. 아, 웃겨.
자, 부드러운 매력상. 우리 매력이 부드러우신 우리 신승균 씨.
애교.
네, 박수. 자, 상장 부드러운 매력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신승균. 자, 이 사람은 부드러운 매력으로 우리 모두를 사로잡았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다음은 우리 센터에서 가장 근면성실하고 우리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마당도 같이 쓰시는 우리 근면성실상 우리 신영복 씨.
나가. 나가, 나가.
자, 상장 근면성실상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신현복. 자, 이 사람은 항상 끊임없이 노력하고 성실하게 일하여 사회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하남장애인 직업재활센터 센터장 권미영. 박수. 자, 올해 상장 못 받으신 분 없죠?
어차 없어.
네. 오늘은 우리 아직 오늘 못 오신 분들은 다음에 따로 저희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다 같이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
박수! 박수! 짱짱.